네. 안녕하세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시작 안, 안 해서, 그러니까 시작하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자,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개회 사회를 맡은 대한체조, 대한체조협회 경기위원장 이광현입니다. 지금부터 제오십이 회 문화관광부 장관기 전국시도대항 체조대회 및 이공이오 전국대학일반선수권대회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대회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본 대회 개회선언은 대한체조협회 남승구 수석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오십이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전국시도대항 체조대회 및 이공이오 전국 대학일반 체조선수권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오늘 개회식 빛내주시기 위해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내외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할 때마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청양 백화 청양을 만들어 가시는 청양군 체육회 한광석 회장 참석하셨습니다. 대한체육회 부회장 겸 충청남도 체육회 회장이신 김영봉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충청남도 체육회 체조협회 양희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다음은 대한체조협회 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체조협회 장재돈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한체조협회 남승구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대한체조협회 정인금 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대한체조협회 여홍철 전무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실업연맹 체조연맹 신광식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축구연맹 오종환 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국제체조연맹 남자 체조 기수위원 한윤수 부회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한우시 이사님을 비롯한 대회 임원님도 참석했습니다. 다음은 충청남도 체조협회 임원들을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충청남도 체조협회 오성학 부회장님, 금산체조협회 박상헌 회장님, 계룡시 체조협회 김나현 회장님, 홍성군 체조협회 노윤서 회장님, 부여군 체조협회 이종국 회장님, 태안군 체조협회 황찬윤 회장님, 아산시 체조협회 최은주 회장님, 마지막으로 이번 대회 준비에 큰 도움을 주신 청양군 체조협회 김성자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청양군 체육회 한광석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청양군 체육회장 한광석입니다. 네, 여러분의 열정만큼 뜨겁게 달아오르는 팔월에 스포츠의 도시 활기 넘치는 이곳 청양에서 제오십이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전국 시도대학 체조대회 및 이천이십오 년도 전국 대학 일반 체조 선수권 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청양을 방문해 주신 선수단과 임원 여러분들을 전 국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이번 대회가 우리 청양에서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신 대한체조협회 남순구 수석부회장님, 충청남도 체조협회 양인희 회장님, 청양군 체조협회 김성자 회장님을 비롯하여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본 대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충청남도 체육회 김영범 회장님을 어, 비롯하여 에, 저희 박수현 국회의원님, 전국 시도 체조협회 임원님들과 선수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에, 지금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가 오십이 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 굉장히 역사가 깊고 에, 정말 오래된 이런 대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에, 이런 에, 유서 깊고 큰 대회를 저희 청양군에서 개최하게 되어서 에, 대단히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에, 저희 청양군은 인구 삼만의 에, 조그만 소도시입니다. 에, 그러다 보니 자립도도 부족하고 그래서 체육을 통해서 뭔가 좀 인프라를 구축을 해보자. 그래서 에, 저희가 어, 좀 어, 확, 저, 어, 자원을 확보를 해서 에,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런 대회를 일 년에 한 날짜로는 한 이백여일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어, 묵고 어, 드시고 쓰고 또 특산품을 또 구입을 하시고 에, 이런 거를 저희는 또 원하고 또 그렇게 해서 저희 지역 경제에 조금이나마 어, 보탬이 되고자 이런 대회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선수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고 학부형님들, 에, 어제도 제가 하루에 한 두 번씩 왔었어요. 여기 연습하는데 와서 보니 어, 연습들도 열심히 하시고 또 어, 보기 좋은 게 학부형들이 또 많이 같이 좀 이렇게 동행을 하시더라고요. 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시간이 되시면 어, 대회에 집중하시는 것도 좋지만 또 잠깐 어, 머리를 식힐 겸 저희 전통시장도 좀 방문을 해주시고 에, 이렇게 좀 에, 관광지도 좀 이렇게 한 번씩 시간 되시면 좀 돌아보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희 체육회에서는 에, 대단히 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은 대한민국 최고 또 세계 일 등을 이렇게 목표로 하고 이렇게 지금 운동을 하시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계시는 동안 건강 잘 챙기시고 목표는 목표로 하는 말을 꼭 이루어서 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충남 공주부영 청양 지역구인 더불어민주당 수석부회장이신 박수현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일 잘하는 청양군의회 임상기 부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은 대한체조협회 남승구 수석부회장님께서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체조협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남승구라고 합니다. 어, 맑은 물 푸른 산 그리고 청정지역인 청양군에서 제오십이 회 문화체육관광장관기 전국시도대항 체조대회 및 이공이오 전국대학일반체조선수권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큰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박수현 국회의원님, 한광석 청양군 체육회장님, 충남체조협회 양인희 회장님, 그리고 청양군 체조협회 김성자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열린 이공이오 제천 기계체조 아시아선수권대회와 이공이오 하계세계대학 경기대회에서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은 수준 높은 기량과 완성도가 높은 연기를 선보이며 대한민국 체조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선수들이 흘린 땀과 노력, 그리고 곁에서 묵묵히 지도하며 이끌어주신 지도자 여러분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모든 선수와 지도자 여러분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도 더욱더 빛나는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지속적인 응원과 지원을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대회에 참가하신 선수 및 임원 여러분, 오십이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번 대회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실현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아울러 이번 대회가 공정하고 안전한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대회 준비와 운영에 헌신해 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참가 선수단 모두의 건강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충청남도 공주, 부여, 청양 지역구이신 박수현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전국에서 우리 청양을 찾아오신 우리 체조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청양에 계신 동안 여러분들의 꿈이 더욱 높이 그리고 더 멀리 가볍게 그렇게 날아오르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시기 위해서 애써주신 무엇보다 우리 청양군의 우리 한광석 체육회 회장님 감사드리고, 김성자 우리 청양군 체조회장님 저 좀 봐요 이렇게. <laughs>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또 우리 지원해 주신 김영범 충청남도 체육회장님 겸 대한체육회 부회장님 감사드리고, 우리 임상기 청양군의 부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청양군 의회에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김돈곤 청양군수님 오늘 출타 중이셔서 못 오셨는데 감사드리고, 양인희 충청남도 체조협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충청남도에서 각 시군에서 우리 회장님들이 다 오셨는데 금산의 우리 박상현 회장님, 또 이종국 회장님, 계룡의 우리 김나연 회장님, 어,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우리 아산의 최은주 회장님, 또 우리 정면 회장님과 오종환 중고체조 회장님까지 이 모든 이 체조 가족들이 더 나은 여러분들의 운동 환경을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체조대회인데 제가 또 문체위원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또 체조협회 충청남도 회장을 지냈던 사람으로서 우리 체조 가족 선수 여러분들의 좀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늘 우리 남승구 부회장님, 우리 체조 가족들과 소통하면서 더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 삼만 우리 청양 군민의 이름으로 또 이백이십만 충남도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어서 충청남도 체육회 김영범 회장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체조 선수단 여러분, 우리 청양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충청남도 체육회장 김영범입니다. 인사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제오십이 회 문화체육부 관광기 대회를 우리 청양에서 열리게 된 것을 환영하면서 전국시도대항 체조대회가 이루어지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대한체조협회 남승구 수석부회장님과 체조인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또한 국정에도 바쁘신데 우리 박희연 국회의원님께서 함께 자리를 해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 이 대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힘을 써주신 우리 한광석 청양체육회장님과 양인희 충청남도 체조협회 회장님과 우리 청양군 김성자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시군의 체조 회장님들께서 함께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수 여러분, 우리가 체조에 있어서 많은 인프라가 구축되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고가 우리 대한민국의 체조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서 우리 신재환 선수와 여서정 선수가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해서 우리 체조가 한때 부흥이 일어났었는데, 어, 얼마 전에 저번 달 칠월 달에 열린 독일 세계 대학 경기 선수권대회에서 우리 충청남도 체육회 소속인 문건영 선수가 동메달을 두 개를 획득을 해서 우리 충청남도 체육회로서도 우리 체조협회로서도 아주 기쁜 일이 있었습니다. 아, 저도 함께 우리 충청남도 체육회에서 우리 체조에 항상 열정을 갖고, 어, 팀을 창단해서, 어, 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대회가 여러분들의 승패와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운동해 주신 땀을 흘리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올 여름은 유난히도 폭염이 아, 심했습니다. 다가오는 시월 전국체전에 대비해서 여러 선수들과 함께 초중고 전부 다 같이 함께 이 시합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선수단 여러분과 임원 가족 여러분들, 우리 청양에 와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이 대회가 원만하게 끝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대회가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던 것은 우리 청양군 체육회 한광석 회장님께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셔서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다음에도 우리 또 큰 대회에서 우리 체조인 여러분들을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러분들, 어, 선수 여러분과 임원 여러분, 가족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충청남도 체조협회 양이민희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체조협회 회장 양혜인입니다. 어, 제가 회장을 하면서 이렇게 훌륭하신 선수들을 앞에 두고 이렇게 축사를 할 수 있게 돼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아, 청양에 처음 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듣기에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고, 예. 근데 저희가 일월에 이 대회를 유치했습니다. 올해, 올해 일월에. 아시다시피 어, 체조를 하려면 지원이 좀 많아야 돼서, 그래서 일월에 유치를 했는데 저희 옆에 계신 한강섭 회장님께서 흔쾌히 한번 해보자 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대회를 하게 돼서요. 혹시 조그만 뭐 부족한 점이라도 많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회장님께서 어, 요즘 경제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요구하는 모든 부분을 또 해주시고 또 추가로 또 예산까지 세워주셔서 저희 나름대로 굉장히 행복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체조협회 남승구 회장님과 그리고 정인근 부회장님 그리고 장재동 고문님과 예, 여러 네, 심판분들 그리고 선수분들 청양에 오신 걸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저는 좀 부족할지 모르는데 제가 전생에 잘 살았나 저를 뒷받침해주는 저희 예, 충청남도 김용범 회장님과 그리고 박세현 의원님이 계셔서 저희 충남 체조가 지금 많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세현 의원님께서는 어, 저희가 좀 에어로빅 등에서 힘든 면이 많았는데 아무도 안 도와줄 때 정말 저희를 도와주셔서 저는 이제 평생 제가 그걸 잊지 말자, 그리고 늘 감사하자 해서 늘 되새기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충청남도 김영범 회장님께서는 아, 이번에 또 너무 감사하게 대한체육회 또 부회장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 충남체육회 남자팀이 올 겨울이나 뭐 내년 초쯤이면 어, 좀 창, 창단이 잘 될 것 같고요. 그 창단이 되고 나면 당연히 우리 대한체조협회를 위해서 우리 충남체조협회를 해줬던 만큼 회장님께서 어, 대한체육회에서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회장님한테 박수를 한번 쳐주셔야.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충남에 오십사 개 단체가 있습니다. 회원종목 단체가. 그럼 제가 가서 저는 충남체조협회 회장으로서 정말 당당하고, 왜냐하면 저희는 올림픽에서 금메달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제가 당당히 자랑스럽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모두 여기 계신 선수 여러분들과 그리고 지도자님 그리고 감독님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선수 여러분들 오늘 어, 너무 와주셔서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선수 여러분들 앞길에 꽃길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 열 시 삼십 분부터 경기가 바로 진행되오니 참가 선수들 및 진행요원들은 대회 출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남자 대학 일반 A조.